네, 지금은 콜마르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콜마르 도시 내부를 좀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콜마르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배경이 됐던 도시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 자체가 그 어제 봤던 그 도시와 함께 아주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구경을 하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체크아웃이 설마 체크아웃이 11시인 줄 알고 빈둥빈둥거리다가 예, 10시에 쫓겨나와가지고 지금 세수를 못한 상태인데, 예, 근처에 뭐 카페 같은 데 들려가지고 간단하게 세수하고 커피 좀 먹고 또 예, 여행을 좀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 제대로 잘 안 봤는데 약간 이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오, 완전 그 옛날 느낌이 확 나네. 네, 이렇게 해서 7.7입니다. 한 10,000원 하네. 얘가 비쌌어. 얘가 한 10,000원, 8,000원 했어. 그리고 이건 밀페라는 음식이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 뭐 이런 거 잘 안 먹으니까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조금 많이 달아서 문제인데. 이런 빵 쪼가리 사이에 크림 있고 있고 있고. 그러니까 만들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싼 이유가 있네.
약간 이런 골목이지 않나? 그 영화에서 나오는 약간 이런 골목에서 <laughs> 나는 이병건이다 하고 오는 여기가
이병건이 가라, 재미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저도 영화를 제대로 본 게 아니어서 모르겠어. 네, 확실히 프랑스가 엄청 치안이 안 좋나 봐요. 그때 차 태워준 아저씨도 저보고 가방 조심하라 하고, 어제 호스텔에서 만난 프랑스 사람도 프랑스 사람들 다 좋은 게 아니니까 가방 같은 거 조심하면서 다니라 하고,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면 문제가 엄청나게 심각하나 봅니다. 아까 예배당 갔을 때도 예배당 안에도 조심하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런. 어쨌든 프랑스 오면 좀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냥 모든 나라든 뭐 어떤 나라든지 프랑스를 진짜 원정까지 뛰면서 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진짜 엄청 고급집니다. 구시가지의 느낌. 예, 단 한 가지 문제점이라면 한국 사람이 좀 가하게 많다는 거. 예, 대부분이 프랑스 사람이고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한 유럽인들 한 10%, 그리고 한 5%는 한국인들. 5%의 비중이면 진짜 큰 거거든요. 쁘띠 베니스. 진짜 그냥 쁘띠 베니스네. 여기 또 배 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참 장사 잘한단 말이지. 이렇게. 근데 어제 봤던 도시랑 좀 많이 겹쳐요. 느낌이. 약간 옛날 프랑스 느낌의 그 도시의 느낌.
그래서 그냥 둘 중에 하나만 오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오기에는 굳이 올 필요 없는 것 같다. <laughs> 그래도 뭐 마을이 예뻐서 좋습니다. 이 건물이 시장이랍니다. 약간 서문시장 고급 버전. <laughs> 건물 지으실 때 예산이 많이 부족하셨나 보다. 그림이야. <laughs> 아씨. <laughs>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웃기네. 네, 제가 자존심이 세가지고 지나가던 사람이랑 눈을 마주치면 웬만하면 끝까지 쳐다보는데 프랑스에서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프랑스 사람들, 어제 그 만난 호스텔에서 만난 아저씨가 하는 말로는 프랑스 사람들은 마약하는 사람들이 좀 많대요. 네, 영국에서도 형님 말씀해 주셨는데 담배 냄새 비슷한데 조금 냄새가 좀 다르면 그 마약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근데 영국은 좀 덜했는데 프랑스 사람은 눈이 약간 뭐라 해야지, 풀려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쨌든 그런 눈을 가지고 날 쳐다보면 무조건 눈을 피해야 됩니다. 끝까지 정시하면 끝까지 눈을 응시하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눈을 깔고 다닙니다. 이렇게. 어쨌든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제가 좀 군대에서 관상을 좀 많이 익혔는데, 와, 프랑스는 건들면 안 되는 관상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조심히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런던은 좀 그 개 배변 같은 거를 잘 정리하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파리나 특히 콜마르는 좀 개 배변이 너무 중구난방으로 그냥 널브러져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다녀야 됩니다. 거의 뭐 핵폭탄 밟기, 약간 폭탄 찾기 이런 느낌으로 아주 조심해서 걸어야 돼. 너무 많아, 똥이. 그냥 이런 풀숲, 이런 돌밭 같은 데도 똥이 진짜 많고, 그냥 이런 길가에서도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자칫하다 그냥 똥 밟는 거예요. 콜마르는 파리에 비해서 찌린내가 안 나요. 근데 문제는 아까 지나가다가 사람 똥 봤는데, 아, 최악이다.
아니 무슨 씨. 야, 개똥까지는 이해해. 근데 사람 똥을 그냥. 어쨌든 쉽지 않네요. 진짜 신은 프랑스에게 멋진 지역을 줬지만 파리 사람들을 준 게, 아니 프랑스 사람들을 준 게 확실하다. 여기 기본적인 게 안 지켜져 있네요, 여기는. 아, 쉽지 않네. 얘들이 관광지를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아는 것 같아요. 이런데 꽃 같은 거 조화롭게 설치해놓고 하는 거 보니까 예, 관광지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예뻐할까 이런 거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개똥만 좀 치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 개따 크다. 쟤는 아예 모가지 넣어서 먹네. 근데 오늘은 좀 날씨가 화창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어제 갔던 데는 조금 흐리면 조금 더 예쁜 그런 쿨 톤이라면 여기는 웜 톤입니다. 여기는 조금 날씨가 쨍쨍하고 좀 좋아야지 더 예쁠 것 같아. 그냥 영화에 대한 분위기 때문인가? 아니야, 근데 진짜 네, 거기는 쿨 톤이고 여기는 웜 톤입니다. 웜 톤. 근데 여기는 지금 화장을 잘못한 것 같아요. 너무 흐려가지고 별로입니다. 별로는 아니고 좀 아쉽다. 네, 그래도 뭐 김태희가 화장 이상하게 해도 예쁜 것처럼 여기 예쁩니다. 근데 한국 사람 너무 많아. 네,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오네요. 그래도 멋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화창했으면 진짜 완벽했는데.
어우, 씨. 오, 쏘리. 어, 어, 아이씨. 여기 그 할머니가 창밖에 그냥 서 있는데 저 할머니 눈동자에 그게 없어. 눈동자에 그러니까 초점이 없어요. 진짜 놀래라. 아니, 저기 뭐 뻘거벗고 애들 뭐 이상한 짓 하고 있길래 아, 이 동네 좀 무섭다 하고 딱 하고 있는데 와, 어떤 할머니 그냥 아, 놀래라. 아, 지금 인도를 못 가겠어요. 지금 똑같은 상황 나올까봐. 저 고양이 또 저 뭐야? 아, 이런 관광지가 아닌 지금이 좀 콜마르 완전 교외거든요. 버거킹 온다고. 와, 아, 진짜 놀랬다. 이건 한국이었어도 놀랬고 그냥 와, 할머니 초점이 없었어.